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제 22, 23, 24 즉 페이지가 남았습니다. 여러분 78페이지 이제 내일이 수능이라 생각하고 오늘 결전의 마음을 다지시기 바랍니다. While people, 사람들이 in the developed world, 개발된 그리고 선진국에서 있는 사람들은 try to preserve their level of well-being, 그들의 삶을 그대로 유지하려고 합니다. Millions of in developing, 그러나 개발도상국 국가들은 그들의 삶을 개선하기를 바랍니다. As a fading border, 경계선이 점점 사라지는 그러한 경계선이 facilitate population movement, 사람들 인구를 이동시키고 the trading blocks, 그들의 시장 장벽을 넘어서 그렇게 되면 따라 there will be 그들은 뭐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Who will first request, 그들의 첫 번째 처음으로 요구하고 그리고 또 demand, 그리고 right for such freedom movement, 그들의 이동의 자유를 더 확장되기를. The day is not far from, 그 날은 멀지 않습니다. 자유 전 세계 나라가 termed basic human, 인간의 기본권이라는 것 말할 때가 이제 멀지 않습니다. Although this certainly, 이것은 확실하게 의미하지는 않는다 할지라도 these rights, 이 권한이 다 부여됐다고 하지 않더라도 undoubtedly 주장될 수는 있습니다. Clearly, 명백하게 이런 것에 대한 적용은 여전히 아직도 약합니다. 그러나 점점 압박이 가해지면서 이런 레저나 어떤 여행 산업에서 이런 것들에 대한 개념이 훨씬 더, 자, go가 그렇죠. Implications and emerging pressure. 여기 답 하나는 weak and but the emerging pressure, 이런 것들에 대한 적용이 implication이 go는 안 되죠. Implications go. 자, 따라서 이것은 그러나 이것은 it is very clear, 분명합니다. Should such pressures succeed in even modest, 심지어 이런 부드러운 방식으로 이런 압력을 성공해내야 됩니다. 그리고 entire landscape of leisure 이런 모든 것들이 드라마틱하게 변화될 수 있습니다. 여기 goes는 implication, 네, go로 바꿔야 되겠습니다. Department desperate to meet his guru, 지도자를 만나는데 너무 지쳐있는 한 Buddhist 추종자가, 불교 추종자가 각고 끝에 산을 오르고 그리고 많은 날을 걷고 그가 직면한 모든 문제를 털어놓는 사람을 만날 때까지. As soon as he arrived, 그가 도착하자마자 그 추종자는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자기 자신에 대해서 그리고 그의 himself, 자기 자신에 대해서. 그리고 almost without stop, 쉬지 않고 그루는 이것을 컵에 tea를 따르면서 방해할 때까지는 계속 말하고 있습니다. Some were taken back, have been interrupted. 이제 뭔가 제재를 좀 받고서 그리고 follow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받아들이고 그가 dialogue에 다시 시작됐을 때 그러는 또 tea를 따르고 넘쳐서 그것이 흘러서 테이블에 엉가고 그 추종자의 발에까지 무릎에까지 왔습니다. 우리 뭐 하세요, 선생님? Hot water burns his knees. Not see that you are just 이 물컵처럼 너라고 생각하지 않니? 라고 말하고 너는 너무 꽉 차 있다. 너는 필요로 하는 것을 생각하는 모든 것을 가득 차 있다. 이때 여기 뭐냐면은 there is no room. No room이라는 것은 명사가 더 이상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water는. 그래서 interrupted that.
Our facial expressions, 우리의 얼굴 표정은 아마 how we act, 스트레스 어떻게 받느냐에 따라 다릅니다. Smiling while submerging, 당신의 손에 얼음이 녹으면은 several minutes, 몇 분간은 그 smile 하지만 나중에 스트레스 풀어주고 아마 고통스러운 때를 회복될지도 모릅니다. If you don't smile, 만약에 smile 되지 않는 것보다. 이때에 여기 보니까 lessens, 어? Lessens에 줄여주다, 스트레스를 줄여주고 leads to quicker recovery를 도와주는 거 가장 간단한 내용이죠. 물론 there really something 어떤 old adage가 있습니다. Grin and bear. 자, 한번 참고 참아봐라. 물론 there is also catchy 다음 같은 말이 있다. 이런 smile 테크닉 기술은 아마 여러분을 뭐 만든다면 최고로 만든다. You don't have you are doing 그것을 한다고 당신이 모른다면, 하지 않다고 한다면, 즉 다시 말해서 if you form a unconscious 무의식 가운데서 smile하고 rather than smile 의도적인 것이 아니고 한다면은 in latter case 두 번째 후자의 경우에 brain은 여러분을 파악하고 더 이상 그 행복의 표현 방해하지 않습니다. 심지어 여러분이 거짓 미소를 지어도 better than nothing, 아무것도 아닌 것보다 낫습니다. Because our neural circulatory는 우리의 신경 회로망은 항상 명백한 차이점을 가지는 것은 아닙니다. Between what is fake, 그것이 가짜일 때와 진짜일 때 사이에. Even if you smile, 여러분이 smile 지을 때 while your heart, 당신의 마음이 breaking 하는 동안에도 당신의 마음은 상처 입는데도 불구하고 smile 한다면 the ballad suggests At the level your brain, your brain에서의 brain cannot help 동사 원형 interpret 당신의 smiling을 다음 같은 사인으로 모든 것이 오케이다라고 해석하지 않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자, 이때 leads, lessens 줄이다, leads 인도하다. 스포츠에서 upset하는 경우는 뭐냐면은 당신의 팀이 이길 거라고 기대했는데 아마 상대편보다 우세하다고 생각했는데도 그 콘테스트에서 져버리는 경우, that is the superior team, 그 잘하는 팀은 그 상대방을 잘 몰랐던 것입니다. Threatening to their continuous, 계속 성공의 위협적인 존재라는 걸 몰랐습니다. Their expectation, 그들의 성공에 대한 기대는 너무 높아서 그들의 노력이 터무니없이 낮았습니다. 그래서 성공에 대한 기대감이나 선수들의 동기는 이 두 개죠. Expectations and motivation은 자, 이런 것들은 are 두 가니까 are influenced by perceived ability, 반대자들에 대한 그 인식에 의해서 영향받습니다. 많은 경우에서 low expectation, 기대치가 적으면은 자신의 차에 있어서 상대방의 방향에 대해서 highly quality, quality 경쟁자가 더 성공을 거두게 됩니다. 즉 그들은 이길 거라고 기대하며 또한 they could do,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Competitors, 경쟁자들은 정상적으로 성취 동기를 받습니다. 그들이 50%의 찬스가 있으면은 high risk, 위험성이 따르는 그리고 그러한 최고의 jumping이나 하는 자들은 which require explosive, 아주 폭발적인 운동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expectation of 성공에 대한 기대도 반드시 필요합니다. 자, 1번 loses R 2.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